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앞뒤 좌우 밝은 얼굴로 얼굴 보니 좋습니다. 이렇게 인사하실까요? 얼굴 보니 좋습니다. 얼굴 보니 좋습니다. 얼굴 보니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하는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 수준과 또 신앙의 단계에 따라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시는 과정, 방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초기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예수님을 믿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난 뒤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실 때의 방법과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인도하실 때의 방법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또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 자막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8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시키신 뒤에 곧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게 하시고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면 40년 광야 생활을 왜 하게 하셨는가? 그 이유가 방금 읽었던 신명기 8장 3절입니다. 왜 광야 생활을 하게 하셨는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광야의 생활은 떡이 사람을 살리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을 살리는가를 배우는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바로 이들을 가나안 땅으로 들여보내지 않으시고 광야 생활을 시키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는 오직 하나님이 직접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살았습니다. 자기들이 손수 씨를 뿌리거나 가꾸면서 수확을 한 것을 먹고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직접 먹을 것을 갖다 주셨습니다. 목이 말랐을 때는 반석을 깨뜨리셔서 물을 주셨고요. 고기 먹고 싶다고 했을 때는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떨어졌습니다. 배고프다고 아우성일 때는 하나님이 한 번도 보지 못한 만나를 내려주셔서 배불리 먹이셨죠.
광야 40년 동안 생활은 그 어느 것 하나라도 자기들의 손으로 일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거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나님이 다 해주셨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다 먹여주셨습니다. 그것도 기적적인 방법으로 먹여주셨습니다. 특별한 은총, 기적적인 방법과 특별한 인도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40년 동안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광야에서 이런 생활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해야 했습니다. 아, 떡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먹여 살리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먹여 살리시는구나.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공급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해주시는구나. 이것을 알아야 했고요. 그걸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광야 생활을 하나님이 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 40년의 생활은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어린 아이처럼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인도하심을 받았던 기간이었습니다. 광야에서의 40년은 특별한 은혜의 시간이었죠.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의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스스로가 가나안 땅에서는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과 내 힘으로 내가 땀 흘리고 시간 들여서 공을 들여서 내가 지금 먹고 마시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왜 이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을까요? 왜 이들이 과거와 달리 가나안 땅에서는 자기들의 능력과 내 힘 가지고 얻었다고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인도해 가시는 방법과 이곳 가나안 땅에서 인도하시는 방법이 다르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는 어떻게 인도하셨죠? 특별한 은총 가운데 인도하셨죠. 특별한 은혜 속에서 이들을 인도해 가셨죠. 그래서 매일매일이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기도하면 즉시 응답해 주셨고 온갖 기적들을 보여주셨죠. 그래서 이 출애굽 전에 10가지 재앙이라는 기적을 눈으로 똑똑히 보면서 빠져나왔습니다. 홍해 바다를 가르시는 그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죠. 배고프다고 하니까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목이 마르다고 하니까 물을 주셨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으로 역사하셨죠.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는 언약궤가 앞서가면 그것 보고 따라가면 되었죠. 여호와의 구름 기둥이 뜨면 그 구름 기둥이 인도하는 대로 이동하면 되었습니다. 매일매일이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이런 특별한 은총 가운데 이들은 인도하심을 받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인도하시는 방법이 달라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우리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또 그 땅의 소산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에 소출을 먹었더라. 광야에서는 매일매일 기적을 체험하면서 떨어지는 만나 그냥 주워 먹기만 하면 되었는데 그 만나가 뚝 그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서는 그 전에 살았던 가나안 족속들처럼 스스로 농사를 지어서 스스로 씨를 뿌려서 스스로 수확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예전에 광야에서는 특별 은총 가운데 특별한 인도하심으로 살았지만 이제 가나안 땅에서는 내가 손수 씨를 뿌리고 수확을 해서 먹고 살도록 일반 은총, 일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지 아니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법이 달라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시면서 가지고 계셨던 계획과 의도는 광야에서처럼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며 공급해 주시는구나. 이것을 깨닫고 기억하면서 이 가나안 땅에서 살게끔 하시고자 하나님이 광야에서 40년을 가르치신 것이죠. 직접 내가 땀 흘리고 직접 내가 씨를 뿌리고 그래서 내가 먹고 살게 되었지만 이것은 내가 씨 뿌리고 내가 노력해서 먹고 사는 것이 아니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공급하심 때문에 내가 여전히 먹고 살고 있구나. 그래서 가나안 땅에서도 나를 살리는 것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듯이, 죄송합니다, 광야에서도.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내가 땀 흘리며 씨를 뿌리고 있을지언정 여전히 나를 먹여 입히시고 살리시는 분, 이 가나안 땅에서도 떡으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내가 산다는 것을 알아야 했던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 과거에는 온실 속에서 자라는 꽃처럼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지만 이제 아기가 자랄 때 어떻게 합니까? 과거에는 떠먹이고 입혀주고 기저귀 갈아주고 가슴에 품어주고 재워주시면서 살았지만 이제 가나안 땅에서는 본인 스스로가 성장하며 성숙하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어땠습니까? 믿음 생활 막 시작할 때 어땠습니까? 그때는 하나님의 특별 은총 기간입니다. 별의별 기도를 다 들어주십니다. 신기한 일들도 많이 일어납니다. 아프고 병들었으면 그때 기도하면 참 병도 잘 낫습니다. 제가 중학교 2학년, 3학년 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얼마나 성령 충만하고 얼마나 좋은지요. 기도하면 즉각 즉각 응답받았습니다. 그런데 돌이켜보면요, 제가 그때 뭐 기독교 교리를 알았겠습니까? 성경 지식을 알았겠습니까? 지금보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특별 은총 기간에는 하나님이 특별하게 인도하시고 특별하게 보호하시고 특별하게 먹이시고 입히시며 역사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신앙이 어느 정도 성장하게 되고 또 예수 믿은 연수가 더해지고 지나게 되면 하나님의 이 특별한 인도하심, 특별 은총 기간에서 이제 일반 은총, 일반적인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방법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됩니다. 금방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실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과거에는 해주셨는데 왜 지금 안 해주시죠? 그래서 신앙생활을 포기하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가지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기도하면 금방 들어주셨는데 왜 시간이 걸리지? 왜 이 기도에는 하나님이 No! 안 돼! 라고 하시지? 이 지점에서 사람들은 시험에 들고 나랑 교회가 안 맞는 것은 아닐까? 에이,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데? 하나님은 나를 이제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참 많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특별 은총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가시다가 이제 일반 은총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다루시는 그 방법들이 바뀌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온실 속에서 보호받으며 자라가는 꽃처럼 여전히 특별 은총, 특별한 기적 가운데만 살기를 바라는 그 수준에만 내가 머물러 있지 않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이죠. 좌우지간 빨리 들어주셔야 되고 좌우지간 빨리 이 문제 해결해 주셔야 되고 내가 가만히 있으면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서 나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특별한 은총 가운데 기적을 쏟아 부어주시는 그런 시기를 지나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우리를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이 대해주셨다면 이제는 기적처럼 다 대해주시지 않으시고도 내가 스스로 이 믿음 가운데 영적 전쟁터 속에서 스스로 부딪히면서 말씀 붙잡고 이겨내고 인내하며 성장하고 성숙하고 승리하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사람들이 모르니까 오해하니까 일반 특별한 은총의 기간에서 일반 은총의 기간으로 전환되었고 하나님이 나를 다루시는 방법이 바뀌었는지를 모르니까 우리는 내 뜻대로 되지 못할 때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 때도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특별 은총 가운데 있을 때 기도하면 즉시 병이 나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해서 감사했다가요, 이제 일반 은총 가운데 살 때 병 낫고 병원 가서 병이 나았으면 그때는 내가 병원 가서 약 먹고 또 치료받아서 나았다고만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요 은혜이고 은총인 걸 기억하지 않는 것이죠. 만나를 내려주셔서 그것 먹었을 때는 아, 하나님이 만나를 내려주셔서 내가 먹고 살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농사지어서 먹고 살게 되니까 이제 먹고 사는 게 하나님이 해주셨다가 아니라 이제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수고해서 내가 피 같은 이 월급을 받게 되었다 라고 하나님의 은혜는 쏙 빠져버리게 되어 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은 오늘 동일하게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너무 중요한 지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특별 은총에서 일반 은총으로, 기적 속에서 살다가 이제 일반적인 은혜 속에서 살아갈 때에도 여전히 나의 중심, 나의 마음이 어떤지를 보시는 겁니다. 아, 지금 내가 땀 흘리고 시간을 들여서 내가 수고해서 그렇게 내가 먹고 산다고 할지라도 나를 먹이시는 분은, 나를 살리시는 분, 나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은 내 능력, 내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의도라는 것이죠. 저를 한번 따라 하실까요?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기적 속의 특별 은총 가운데 살든 일반 은총 가운데 살든 모든 것이 주의 은혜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일반적인 은총, 일반적인 인도하심 가운데서도 그 은혜가 하나님께 있음을 늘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요 지혜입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돈 번 거 아닙니다. 이것까지도 하나님이 주셨음을 인정하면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인도해 주셨고 여전히 은혜를 베푸셨는데 인도해 주시는 방법만 달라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광야에서는 특별 은총으로, 그러나 지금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일반 은총 가운데 그들이 손수 씨를 뿌리고 물을 주어야 했지만 모든 먹이시고 입히시는 손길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무엇인가? 특별 은총 가운데 살 때나 일반 은총 가운데 살 때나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시면서 나를 인도해 가시지만 내가 성장하기를 원하셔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방법이 달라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자녀들이 자라지 않습니까? 부모가 가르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여전히 사랑하지만 옛날에는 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렇게 했지만 이제 컸을 때는 자기가 스스로 손으로 밥숟가락 들고 떠먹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시는 방법이 바뀌었는데도 옛날에 그 방식대로만 하나님이 해주시기를 원하면 곤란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어릴 때는, 연수가 얼마 되지 않을 때는 내가 잘 몰라도 하나님이 다 역사해 주셨습니다. 내가 안 구해도, 하나님께 달라고 안 해도 하나님이 필요한 걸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기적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법은 일반 은총입니다. 기적보다는 성장과 성숙을 원하시는 것이죠. 순종하는 성도, 천국 백성의 원리, 말씀의 원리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은 지 좀 지났으면 이제 은혜를 받으려고 하면 어떻게 받아야 되는가? 특별 은총 기간에서는 내가 은혜 받으려면 가만히 있어도 은혜 주십니다. 그런데 일반 은총 가운데 살아갈 때는 예수 믿은 지 세월이 좀 지났으면 가만히 있으면 만나처럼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은혜를 달라고 해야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복이 필요해요. 하나님, 우리 자녀들 복을 주세요 라고 구해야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특별 은총의 기간이 끝나고 일반 은총의 기간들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고 싶은데요? 라고 구해야 하나님이 일반 은총 기간 가운데 구하는 자에게 성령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내 인생, 내 삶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좀 인도해 주세요. 도무지 앞길을 모르겠어요. 라고 할 때 그렇게 구하는 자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왜일까요? 특별은총 기간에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기적 베풀어 주시고 다 해주셨는데 이제는 내가 가나안 땅이라는 일반 은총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은혜 받으려면 반응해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 주세요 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요. 하나님, 제가 설교 말씀이 잘 이해되게 해주세요 하는 자에게 설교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신학 박사가 여기 앉아 있어도요, 하나님 저는 설교 안 들을 거예요, 난 안 듣겠어요 하는 자에게는 신학 박사가 앉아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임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 제가 한국어 좀 듣기가 부족한데요, 일본어 좀 듣기가 부족한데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 주님 말씀이 나를 살리는 줄 믿습니다. 듣고 싶어요. 이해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죠. 왜냐? 가만히 있으면 안 해주십니다. 왜냐? 특별 은총 기간이 끝나고 일반 은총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십니다.
인도하시는 방법은 바뀌었지만 똑같은 것은 무엇입니까? 광야에서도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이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듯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사람이 사는 것이 떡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음을 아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먹이시는구나, 입히시는구나. 매일매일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동일하게 하나님 살아계셔서 내 삶을 인도하시는구나. 지금 내가 사는 게 기적이구나. 방법만 바뀌었지 하나님의 일하심은 똑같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특별 은총일 때, 그러니 막 기적이 막 일어날 때 사람이 사는 것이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음을 아는 것과 특별 은총 기간에 그 기적들을 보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아는 것과 일반 은총을 살고 있는 기간 중에 아, 여전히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리시는구나 라고 아는 것, 여러분 뭐가 더 큰 은혜일까요? 기적을 보고 예수님이 살아계심을 부활하심을 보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과 보지 않고도 믿는 자가 복되도다. 일반 은총 가운데 만나가 떨어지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지는 못했지만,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여전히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은 하나님의 살아있는 손이야 라고 깨닫게 되고 믿는 자, 이게 더 큰 은혜이죠.
아멘.
주님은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믿음이 어릴 때는 특별하게 다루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고 시간이 좀 지나면 특별한 기적이 아니라 말씀의 원리에 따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신앙이 자라면, 예수 믿는 연수가 더해지면 내가 직접 밥숟가락 들어야 합니다. 내가 직접 밥을 달라고 해야 합니다. 내가 직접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내가 직접 예배당으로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을 불러야 합니다. 반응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왜냐하면 일반 은총의 기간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또 특별 은총의 기간 중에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 은총으로 과잉 보호하지 않으시고 이제 험한 이 영적 전쟁터 가운데서 부딪혀 살아가는 우리들을 강한 신자로, 이기는 신자로, 성숙한 신자로 세워나가시고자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다 바꾸셔서 일반 은총 속에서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특별 은총일 때뿐만 아니라 지금 일반 은총, 일반적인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공급하신다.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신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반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주십니다. 찾는 자에게 찾게 하시고요. 두드리는 자가 그에게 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더 주님의 의도와 계획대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